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. 교육부 선정 사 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인 우리 호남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징그럽게 축하합니다. 저는 오늘 사랑하는 둘째 딸을 호남대학교 사회경영대학에 입학시킨 학부모 양희봉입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개교해서 사십삼 년 동안 많은 인재들을 배출한 우리 호남대학교, 수많은 자랑거리가 있지만 제 기억에 호남대학교는 전 세계 대학생들의 스포츠 축제인 이천십오 광주 유대회 때 세계 대학생 방송국 유니브로를 운영해서 광주 유대회를 전 세계에 알림으로써 국제대회 성공을 이끌었던 글로벌 대학교입니다. 제 큰딸도 자랑스러운 호남대학교를 나왔습니다. 제 큰딸은 이천구 년 중국어학과에 입학하여 중국어뿐만 아니라 교직 이수까지 함께 공부하면서 이천십일 년 더 큰 꿈을 품고 중국 흑룡강대학교로 교환학생으로 파견됐습니다. 중국 유학 후에 영어를 배워야 되겠다는 꿈이 생겨서 미국으로 유학을 갔고 또 남미 코스타리카로 건너가서 스페인어까지 배웠습니다. 제 큰딸은 지금 수도권의 한 대학에서 한국어 강사로 전 세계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 큰딸 덕분에 이천구 년에 중국에서 호남대학교로 유학 온 초래의 학생을 알게 됐습니다. 초래이는 저희 집에서 홈스테이를 하게 되었고 이 인연으로 사 년 전 초래의 학생 결혼식 때 초청을 받아서 중국을 오가며 한 가족처럼 지내고 있습니다. 초래이는 호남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중국에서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교육사업을 하며 훌륭한 교육자로 성장해 있습니다. 신입생 여러분, 호남대학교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. 인공지능 특성화 대학인 우리 호남대학교는 이처럼 앞선 생각으로 여러분들의 꿈 넘어 꿈을 내다보시고 여러분들을 미래의 리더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철저하게 참 잘 준비된 대학교입니다. 세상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정보기술을 원하고 있습니다. 저희 둘째 딸을 비롯한 신입생 여러분 모두에게 호남대학교 교수님들과의 만남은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줄탁동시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올 때 병아리와 어미닭이 함께 껍질을 쪼아야 부화할 수 있다는 말이죠. 학생과 학교, 교수님과 학부모님들이 모두 함께 할 때 우리 학생들의 꿈은 완성될 수 있습니다. 세상의 중심이 됩니다.
다음 세대 리더를 꿈꾸는 우리 호남대학교 학생이 되신 여러분들의 입학을 거듭거듭 축하드립니다. 정상에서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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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